안녕하세요. 민경대입니다. 워드프레스 랜딩 페이지를 만들어 볼 거예요. 제 셀프워프마케팅 닷컴에 오시면 랜딩페이지 초보자 가이드 피디에프 파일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거든요. 클릭을 해보면 여기서 다운을 받을 수 있는데요. 어, 쭉 내용이 있는데 실제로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만들 랜딩 페이지는 이렇게 만들 거예요. 이렇게 만들고 이름하고 이메일 누르고, 아, 입력하고 그 다음에 신청하기를 누르면, 어, 여기에 지금 입력한 이메일은 메일침프와 같은 이메일 서비스 제공업체로 들어가게 만들 거거든요. 자, 이렇게 만들기 위해서 알림판으로 가서 페이지를 하나 만들어 줄게요. 새 페이지 추가라고 제목을 랜딩 페이지 초보자 가이드 실습 이렇게 입력을 하고요. 그 다음에 임시글로 저장을 하면 여기 이제 고유 주소가 나오거든요. 이 고유 주소가 있는 채로 이 Launch 트라이브 아키텍트라는, 지금 저는 트라이브 아키텍트라는 플러그인을 깔아 놓은 상태고요. 이 트라이브 아키텍트는 페이지 builder인데 랜딩 페이지 template들이 굉장히 좋은 게 많, 많이 있거든요. 랜딩 페이지 template을 이용해서 랜딩 페이지를 만들 거예요. 그래서 클릭을 하면 여기서 이제 아예 페이지가 새로 열리는 거거든요. 자, 여기 뭐 메뉴도 있고 뭐 이렇게 있는데 여기 sidebar도 있고 이걸 다 덮어버릴 거예요. 랜딩 페이지는 이렇게 분산시키는 요소가 있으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다 덮어버릴 건데 하나하나 만들기는 어려우니까 template을 사용할 거거든요. template은 여기, 그 다음에 template 세팅, choose landing page template 이렇게 클릭을 하면 랜딩 페이지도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 중에서 제가 여기서, 여기서 사용했던 거를 네, 여기 찾아보면 여기 있는 거거든요. 여기 세트 중에 네, 요거를 갖다 쓴 거거든요. 그럼 여기를 클릭해서 choose template 하면 이렇게 열리는 거죠. 이런 template이거든요. 여기는 이제 수정하면 되는 건데요. 다시 클릭해서 여기서부터 하나씩 하나씩 수정하면 됩니다. 이쪽 거 갖다가 그냥 쓸게요. 상단에는 이걸 쓸 거고요. 컨트롤 C, 그래서 여기 이렇게 컨트롤 V 이렇게, 근데 가운데 정렬해야 되니까 네, 가운데 정렬. 어, 이게 이 페이지 빌더는 Elementor라는 페이지 빌더랑 거의 비슷한데 차이점이라면 이렇게 내부에서 수정을 하거든요. 보통은 Elementor는 이 왼쪽에서 이렇게 글자를 집어넣지만 여기서는 그냥 안에서 수정하거든요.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가운데 입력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미지는 여기를 클릭을 해서 이제 이미지 요소거든요. 이미지에서 이미지 바꿔주고요. 자, 이 이미지거든요. 요거 클릭, 그 다음에 글에다 삽입하고요. 그래서 여기다 갖다가 넣고 이, 이렇게 입력. 이것도 가운데다 일단 보내놓고요. 그리고 네, 요거. 자, 그 다음에 자, 요것도 가운데로 일단 보내놓고요. 그 다음에 요, 요 부분이요. 요 부분은 없앨게요. 아, 이 부분은 여기 클릭해서 아랫부분은 없애버리고요. 일단 요렇게 근데 된 거고요. 요 부분부터 일단은 여기서 이름과 이메일을 입력을 하고 여기 신청하기 버튼을 누르면 그러면 어디로 가게끔 할 거냐 하면 일로 가게끔 할 거거든요. 메일침프라는 이메일 서비스 provider인데 여기에 이제 sign up free 해가지고 가입을 하면 이천 명까지는 이메일 주소 이천 명까지는 무료로 사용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로그인을 해서 이 안에서 이제 이메일 구독 리스트를 만들어서 여기서 입력을 하면 이제 이쪽에 그 구독 리스트로 들어가게끔 이렇게 연동을 할 거예요. 그 작업을 지금 요걸 클릭을 해서 이제 이게 요소들이거든요. 요소들이라는 건 이렇게 가보면 여기 요소들이에요. 이제 요소에 그 뭐 column도 있고요. 뭐 지금 이런 것들은 이미지죠. 이미지가 이렇게 들어간 건데요. 요거는 지금 그 lead generation은 generation이라는 그 요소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클릭을 하면 이제 그걸 수정하게끔 돼 있고요. 이제 클릭을 했으니까 당연히 연결을 해야 되겠죠. 이제 그 이 폼하고 그 이메일 서비스하고 연결할 거예요. 메일침프랑 연결할 거예요. 그래서 클릭을 하면 메일침프가 어, 마케팅 자동화가 유료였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무료가 돼서 굉장히 좋아졌거든요. 그래서 일단 메일, 메일침프로 연결을 하겠습니다. 메일침프. 그러면 제가 만든 그 리스트 중에 여러 개가 이렇게 여러 개가 있거든요. 그 중에 랜딩 페이지라는 리스트에다가 집어넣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선택해주고 뭐 그룹은 없고요. 그 다음에 single opt-in 이렇게 하고 continue. 그 다음에 여기 보이는 이름을 이메일로 한글로 바꿔, 바꿔주고요. 필수고요. 필수로 이렇게 체크해 놓은 거고요. 여기는 이름으로 바꿔주고요.
그 다음에 add a new field 하면 뭐 전화번호나 이런 거 집어넣을 수 있거든요. 근데 저는 필요 없으니까 이렇게만. 그래서 넥스트. 그 다음에 이제 신청하기가 끝나면 다시 페이지를 로딩 시킬 거냐, 다른 페이지로 보낼 거냐, 뭐 성공했습니다라는 그냥 안내문을 보여줄 거냐. 저는 다른 페이지로 보낼게요. 이렇게 해놓고 여기다 이제 다른 페이지로 보낼 건데, 다른 페이지는 신청하기가 끝나면 이 페이지가 나오게 할 거거든요. 그럼 여기 주소를 복사해서 자, 여기다가 입력을 하는 거죠. 이렇게 입력을 하고 저장. 그래서 지금 요거는 완료가 됐고요. 여기만 지금 신청하기로 바꿔주면 되겠죠. 지금 이거 연결을 시킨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입력을 하고 이름하고 이메일을 입력을 하면 메일침프라는 그 이메일 서비스 제 구독자 리스트에 들어가게끔 그렇게 한 거고요. 여기 edit form element 여기를 클릭을 하고, 그다음에 여기를 클릭을 해서 요걸 바꿔, 한글로 바꿔줘야 되겠죠. 여기서 신청하기 이렇게 해서 업데이트. 그럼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Save close 이렇게 눌러서 저장을 하고요. 자, 여기는 일단 다 됐고요. 이제 여기가 지금 이제 정리가 안 됐잖아요. 그럼 요건 됐는데 요거 정리가 안 됐으니까 일단 한 칸씩 이렇게 띄워 놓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사용한 거니까 없애버리고, 어, 얘가, 얘가 너무 크죠? 얘를 좀 줄이고, 네, 이렇게 놓고, 네, 이렇게 놓고, 지금 다 완성이 된 거거든요. 근데 이 정도면 된 거죠. 자, 그럼 이렇게 완성을 해 놓고요. 지금 이건 피씨에서 보이는 거잖아요. 이건 이제 피씨에서 보이는 건 화면인데요. 그러면 이제 모바일에서는 어떻게 보이는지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보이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네, 아, 태블릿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모바일로 이렇게, 어, 만약에, 만약에 여기가 여기랑 여기랑 너무 가깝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만약에 선택을 하면 이 안의 내용을 수정을 하면, 이 안의 내용을 수정을 하면 어, 피씨와 어, 태블릿과 모바일이 다 같이 변경이 되는데요. 그렇지 않고 이렇게 요소만 이쪽에서 수정을 하면 모바일만 그렇게 바뀌거든요. 그럼 요거, 여기만 모바일만 좀 칸을 띄우려고 하거든요. 그건 어떻게 하는 거냐면 레이아웃 포지션에서 여기 좀 복잡하게 나오는데요. 이게 요 컨텐츠 바깥의 여백이고요.
요 안에 보이는 게 이 안쪽 여백이거든요. 이 바깥쪽을 우리가 마진이라고 부르고요. 이 안쪽을 패딩이라고 부르고 여기에 막 숫자들을 입력해서 칸을 넓히는데요. 이거는 누르고 드래그하면 이제 바뀌거든요. 그래서 그냥 누르고 드래그하면 이렇게 눈으로 보면서 위치를 이만큼 이만큼 바꾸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바꿨잖아요. 근데 이 피 데스크탑에는 상관이 없어요. 연관 관련이 없고 모바일에만 지금 이제 적용을 받는 거고요. 만약에 이 안에 거를 고치면 다 영향을 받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 부분도 뭐 조정을 할 수가 있다. 근데 이거는 그러면 이걸 아예 다른 걸 보여주고 싶다. 그럴 경우도 있잖아요. 이게 뭐 responsive에 보면 크게 해놓고 데스크탑에서 얘를 하나를 복사를 해요. 밑으로 하나를 복사한 다음에 얘는 어디서만 보일 거냐면 피씨에서만 보일 거예요. 그럼 얘네 둘은 안 보이게 합니다. 얘를. 아니, 얘는 모바일에서 보여도 되죠. 그 다음에 밑에 걸 선택하고 나서 얘는, 얘는 태블릿만 보여줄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태블릿에서 얘를 수정해야 되잖아요. 그럼 태블릿, 태블릿, 태블릿에 가서 이 부분을 좀 줄이는 거죠. 이렇게 에이치 투로 바꿀게요. 너무 작나? 글자가 또 바뀌었네요. 어, 다 이렇게 잘못했을 경우에는 이제 undo가 있어요. 이렇게 undo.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만 크기만 줄일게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줄여서 마우스로 움직이고 있는 거거든요. 요만큼 줄이면 됐죠. 이렇게 바꾸고, 바꾸고 얘는 태블릿만 보이는 거죠. 그러면 다시 이제 원래대로 한번 가서 봐서 데스크탑 가서 보면 이렇게 보이고요. 그 다음에 태블릿에 가서 보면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네, 요거는 이제 모바일을 어떻게 하는지 적용하는지 그걸 보여드리려고 한 거고요. 다 만들어진 거예요. 그 다음에 저장을 하고, 네, 그 다음에 이제 나가면 되는 거죠. 자, 요렇게 된 거예요. 요렇게 지금 만든 거고요. 이렇게 입력을 하고 신청하기를 버튼을 클릭을 하면요, 절로 이제 끝나고 새로 그 감사합니다로 넘어가거든요. 네, 이렇게 넘어오는 거예요. 이, 이 페이지로. 이건 미리 만든 건데요. 여기도 너무 붙어 있잖아요. 그러면 Edit with 이 트라이브 아키텍트 이렇게 눌러서 편집을 하는 거죠. 이건 버튼이거든요. 버튼 이렇게 누르고 버튼 눌렀잖아요. 이제 위치를 바꿔줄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줄여놓고 그 다음에 레이아웃 포지션에 보면 이런 게 또 생기는 거거든요. 그럼 위에를 지금 넓히면 되겠죠. 그래서 한 이십 뭐 이렇게 적당하게, 예, 십팔 픽셀 요 정도 그럼 바꿔준 거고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또 저장하면 됩니다. 네, 여기로 나가서 트라이브 아키텍트를 나가면, 네, 이렇게 이제 수정이 되어 있는 거거든요.
여기 지금 트라이브 테마이라는데 트라이브 themes 닷컴에 가서 보면 여기 product, Our Product 가면 여기에 지금 트라이브 아키텍트가 있거든요. 여기, 여기 가서 이렇게 뭐 멤버십도 있고 그런데요. 저는 뭐 요거만 지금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쭉 보면 네, 요런 뭐 기능들이 있다고 설명이 나오고요. 뭐 이렇게 좀 사용법 이렇게 쭉 나오고요. 항상 가격 뭐 이건 요소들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 가, 이제 하나는 육십칠 불이고요. 다섯 개 사면 이제 구십칠 불이고요. 열다섯 개 사면 백사십칠 불이고요. 이렇게 돼 있고요. 어, 이렇게 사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가입을 해서 멤버 그 대시보드에 들어가면 이제 라이센스 키가 보이고요. 이제 구매한 거 다운로드 받아서 이건 이제 플러그인이니까요. 다운로드 받아서 이제 플러그인 설치하면 되고요. 튜토리얼을 클릭을 하면 어, 튜토리얼이 지금 영어로 나오지만 이렇게 보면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그 요소들에 대한 설명을 다 해줘요. 그래서 튜토리얼 보고 하면 되고요. 추천은 링크를 통해서 구입을 했을 경우는 여기 지금 이메일 문의라는 부분에 이렇게 클릭을 하셔서 저한테 그, 그 추천의 링크를 통해서 구입을 했, 했다고 알려주세요. 그러면 제가 좀 선물을 드릴게요. 추천의 링크를 통해서 구입을 하면 구매자는 가격이 똑같지만 저는 약간의 커미션을 받거든요. 그럼 저는 커미션을 받, 받으니까 제가 보답을 해야 되겠죠. 물론 뭐 질문에도 대답을 해, 해드리겠지만 어, 제가 선물을 드릴게요. 감사합니다.